안녕하세요. 아, 후곡마을 일산역 오 분 거리에 있는 아파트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이 재건축 사전 컨설팅에 선정된 곳이죠. 어, 이 아파트는 이러한 좋은 그 이 호재를 갖고 있으면서도 가격이 상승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하락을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게 되면 일산역이 이 부분에 있고요. 오늘 가볼 곳이 후곡마을 사 단지 금호한양입니다. 이 아파트에서 일산역까지 약 한 오 분이면 갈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요 네 개 단, 네 개 단지가 그 고밀 재건축으로 지금 사전 컨설팅에 지금 들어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 사 단지에서, 어, 바로 단지를 나가면 여기가 이제 후곡 학원가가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 역세권과 또 이 학원가 또 학교 모든 것이 잘 갖춰져 있는 곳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아파트 정보를 보시게 되면 구십오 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칠백오십이 세대, 주차 대수는 육백사십육 대가 되겠고요. 어, 세대당 영 점 팔육 대가 되겠습니다. 용적률은 백팔십이 퍼센트. 어, 여기는 세 가지로 지금 나와 있지만 두 가지 평형으로 구분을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용면적 사십일 점 팔오 제곱미터입니다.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이십이 년도에 정점을 찍고 전반기에 거래가 거의 없었죠. 그래도 하반기에 한두 개 거래되면서 이십삼 년도 전반기에, 어, 거래가 일어나면서 다시 상승을 하는 그런 빅데이터 그래프입니다. 십구 년도에는 총 열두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이억, 최저가가 일억 팔천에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도에는 스물여섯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이억 오천, 최저가가 일억 칠천오백에 거래가 됐고요. 이십일 년도에는 총 스무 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최고가가 삼억 오천, 최저가가 일억 구천오백에 됐고요. 이십이 년도에는 총 아홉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삼억 사천오백, 최저가가 삼억 오백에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에, 이십삼 년도에는 총 아홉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삼억 이천, 최저가가 이억 오천에 거래가 됐고 현재 매물호가는 삼억 이천, 전세는 일억 칠천 정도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다른 아파트보다 그래도 가격 조정을 적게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십삼 년도 전반기에 저점을 치고 다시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용면적 팔십삼 점 칠칠 제곱미터입니다. 이것도 보시게 되면, 어, 이십일 년도, 이 년도 정점을 찍고 이십이 년도 전반기에 거래가 없으면서 가격 다운이 많이 됐죠. 그러다가 이십이 년도 이 하반기에 저점을 찍고 이십삼 년도에는 다시 상승을 하는 그런 빅데이터 그래프입니다. 십구 년도에는 서른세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오억, 최저가가 삼억 육천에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도에는 마흔여덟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칠억 천까지 거래가 됐고 최저가는 삼억 칠천오백에 됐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총 아홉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칠억 오천, 최저가가 오억 팔천삼백에 거래가 됐고 이십이 년도에는 열세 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칠억 칠천팔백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는 오억 이천에 됐고요. 이십삼 년도에는 열다섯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사천, 최저가가 사억 팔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호가는 육억 정도에 나와 있고요. 전세 같은 경우는 사억 천 정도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삼십이 평 같은 경우는 이십 년도 최고가 칠억 천보다도, 어, 이십삼 년도 실거래된 최고가가 육억 사천, 어, 한 육천 정도, 칠천 정도 더 조정을 받은 상태고, 현재 매물을 보면 한 일억 천 정도 조정을 받아서 매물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어, 여기도 사전 재건축 사전 컨설팅에 들어가 있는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가격 조정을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후곡마을 사 단지 금환양을 둘러봤죠. 여기 같은 경우도 보시면 좋은 호재에도 불구하고 가격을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이런 곳은 지금 삼십이 평대가 육억대 나온다라고 그러면 매입을 하셔도 정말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이러한 곳들은, 어, 많은 호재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은 가격 조정을 크게 받지 않을 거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